안녕하십니까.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주가 영 찝찝하죠? 어, 저도 영 찝찝해서 여러분하고 오늘 뭐 공유를 하는데 막 나름 좀 면목은 없습니다. 어, 삼성전자가 오를 만큼 올라야 되는데 어, 지금 영 지금 힘을 못 발휘하고 있는데, 제가 어, 여러분한테 오늘 말씀드릴 건 뭐 백 원, 이백 원, 뭐 삼백 원, 오백 원 여러분 크게 신경 쓸 건 없습니다. 삼성전자가 실적 올해죠. 올해. 올해 일 분기. 자, 나름 저점을 찍고 이제 반등에 나설 수 있는 그 시그널을 제가 여러분한테 한마디로 여러분 유의미한 어, 삼성전자 핵심인 파운드리죠. 자, 여기서 유의미한 시장 점유율이 어, 기대가 된다는 그러한 얘기와 더불어서 어, 일 분기 저점 찍고 반등 나선다는 핵심적인 얘기를 제가 바로 뒤에 해드리고, 제목에서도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살다 살다 제가 이런 상황까지 어, 제가 보게 될 줄은 참, 이 상황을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마, 여러분 중국이 어, 뭐 삼성전자 뭐 반도체를 따라오겠다, 뭐 굴기다, 뭐 해도 뭐 굴기가 아니라 뭐 굴비, 굴비, 아, 굴비는 좋은 말이죠. 아무튼 대도 안 하는 짓거리를 하면서 어, 한마디로 중국 공산당, 어, 정부도 어떻게 보면 참 한심하고, 어, 그리고 중국의 그 파운드리 구이 업체가 있죠. 어, 구이 업체 그 화홍 반도체인데 얘네들이 불이 났어요. 불이 났어. 어, 그러면서 약간 오늘 주가가 어떻게 보면 좀 탄력을 못 받고, 어, 나름 전반적으로 좀 좋지는 못했는데, 일단 뭐 전체적인 건 뭐 외부적인 요인이 좀 강한 것 같아요. 음, 그 요인 여러분 뭐 백날 여러분하고 얘기를 해도 이 외부적인 요인이 뭐 삼성전자 펀더멘탈을 해치거나 어, 향후에 모멘텀을 해치거나 뭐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. 자, 일단 그렇다면 일단 살다 살다 여러분 중국의 상황, 그리고 연초부터 어, 여러 악재가 조금 조금씩 도사리고 있는데 그 얘기까지 하고 올해 일 분기 저점 찍고 반등에 나선다는 그 얘기까지도 여러분하고 함께 풀어 헤쳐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여러분 뭐 주가가 뭐 갑자기 뭐 내일 오르고 뭐 이런 얘기는 아니니까 일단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면 나름 좀 어, 참고는 될 겁니다. 자, 편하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삼성전자가 어, 일단 뭐 삼성전자를 뭐 잡겠다고 했던 건 중국이죠. 어, 그 전부터 뭐 잡겠다고 했는데 뭐 말 그대로 형편없습니다. 형편이 없어. 어, 일단 제목에서도 여러분 아시겠지만 삼조 먹튀. 어, 중국이니까 가능하겠죠. 일단 중국이 삼성전자하고 뭐 어떻게 보면 TSMC 뭐 둘 다 뭐 따라잡으려고 온갖 뭐 중앙정부 뭐 지방정부 뭐 돈은 다 쓸어 모아서 한번 해보겠다 이래 얘기를 했는데, 지금 여러분이 지금 뭐 그림 보시더라도 음 이 에이치에스엠씨입니다. 에이치에스엠씨. 아, 이름도 막 한홍신 반도체인데 이름도, 아, 우한, 우한홍신 반도체 이름도 희한합니다. 아무튼 얘네들이 뭐 대금, 공사 대금까지도 지불하지 못할 정도로 형편없는데, 일단 중요한 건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얘기가 나온 겁니다. 일단 중국이 뭐 한마디로 그전부터 여러분 들으셨죠? 이천이십오 년까지 어 자국의 그 생산 비율을 한 칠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겠다고 이렇게 뭐 거짓 뭐 자신 있게 얘기를 했는데, 한마디로 지금 형편없는 거죠. 음. 여전히 지금 이십 퍼센트도 못 넘습니다. 결국에는 지금 중국에 있는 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뭐 이런 업체들까지 빼면 더 형편없죠. 자, 그런데 이 보조금을, 어, 한마디로 굴기를 하기 위해서 여러 뭐, 뭐 이렇게 막 손을 댔겠죠. 그러니까 그런데 걔네들이 보조금까지 노리면서 사기, 한마디로 사기극이 속출을 한다. 그런 얘기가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뭐 나름 분석을 했는데, 중국 관영 매체, 어, 뭐 월스트리트 저널 여기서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온 걸 토대로 해서 얘기를 드리면, 지방 정부와 뭐, 어, 그리고 중앙정부 할 것 없이, 어, 지금 반도체 굴기를 위해서 뭐 온갖 프로젝트가 다 나왔습니다. 그런데 한마디로 실패를 한 거죠. 어떻게 보면, 어, 삼성전자로 보면, 어, 중국이, 어, 지금 나름 이렇게 좌초가 된 게 나름 긍정적인 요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당분간은 중국이, 어, 지금 삼성전자를 뭐 따라오겠다, 뭐 이거는 좀 한마디로 대도 안 한 소리죠. 지금 그 파운드리 업체인 기존의 그 우한, 어, 홍신 반도체 에이치에스엠씨하고 취안신 집적회로 뭐 큐엑스아이씨 이러한 업체들이 있는데, 어, 한마디로 삼성전자하고 TSMC 세계 시장을, 어, 장악하고 있는 걸 뭐 나름 잡아보겠다, 이러한, 어, 목표로서 뭐 설립은 됐지만 한마디로, 어, 말아먹었다, 이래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만큼, 어, 중국의 굴기, 한마디로 사기단한테, 어, 음, 당할 정도로 형편없다, 이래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제가 살다 살다, 아, 이런 상황까지 펼쳐지지 않는가 이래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여러분, 두 번째로 지금 약간 좀 안 좋은 게, 음, 최근에 그 에이에스엠엘 그 화재, 그리고 중국의 그 파운드리 한 구 위 정도 되죠. 이 화홍, 어, 화홍 반도체 이까지 불이 나는 바람에 지금 안 그래도 작년 초에 좀 우리는 좀 뜨끔한 게 있었죠. 뭐 각종 뭐 세계 재난도 있었고 뭐 삼성전자 역시도, 어, 비켜나가지 못했습니다. 그런데 올해 연초부터 뭐 화재부터 시작해서 코로나 뭐 이런 재해, 이게 올해 역시도 무슨, 어, 올 초에 또 작년과 같은 그러한 현상이 벌어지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나름 좀 불안하긴 불안합니다. 일단 다양하게 지금 고객사들한테 지금 미칠 영향이 어느 정도일지 뭐 확실치는 않겠지만 나름 좋은 얘기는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음, 뭐 나름 뭐 주가가 좀 빠진 것도 없지 않아 있지만, 어, 좀 어떻게 보면 여러분 지금 중국의 이 봉쇄령 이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뭐 악재일 수도 있겠지만 이것 때문에 오히려, 어, 올해 그 일 분기, 이 분기 글로벌 이 낸드 출하량이죠. 이게 종전 예상 대비 한 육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 감소는 하지만 오히려 공급 과잉 국면에 진입하지 않고 수급 균형을 어느 정도 육 개월 동안 어느 정도 유지할 수도 있다는 그런 긍정적인 얘기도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올해 이 실적을 일 분기 저점을 찍고 아마 반등에 나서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, 일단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건, 어, 삼성전자가 여러분 올해 일 분기가 저점을 찍고 반등을 나선다는 말은, 어, 메모리 가격이겠죠. 자, 이게 반등을 나선다는 말은 못해도 선행이 있기 때문에 뭐 주가는 분명히 한 육 개월에서 뭐 길면 구 개월이죠. 선행을 하는데 일단 작년 말에 좀 약간 짭짤했습니다. 어, 그런데 갑자기 좀 웬 이런 좀 행보, 어, 물론 여러분 기간 조정도 분명히 거칠 수도 있고, 그리고 뭐 상속세와 관련해서, 음, 나름 그람, 어, 나름 그 물량, 이러한 던지는 물량도 어느 정도 우리가 알고 있고, 어, 뭐 여러 가지를 감안하면 지금 이번 주엔 또 그, 또 그것도 있죠. 그 옵션 만기일입니다. 어, 제가 막 갑자기 생각도 안 나고 그것도 있고, 그러니까 뭐 이번 주 제가, 어, 나름 이런 여러 가지 뭐 분석을 통해서 보는 바로는 아, 이번 주가 어느 정도, 어, 분기점이 되지 않을까 그래 생각은 해봅니다. 일단 올해 실적 상승세 역시도, 어, 어떻게 보면 작년만큼, 어, 작년 이상이겠죠. 그 정도로는 양호하다는 게 지금 전문가들이 뭐 계속해서 분석 자료가 나오는 거 보면 분명히 여러분 작년에는 좋았습니다. 그리고 올해 관련해서 그 성적이 좋지 못하다는 그런 우려 때문에 주가가 조정을 받았지만 올해 역시도 뭐 괜찮다면 여러분 더 길게 보면 내년 또한 여러분 장난이 아니겠죠. 자, 지금 여러분이 지금 파운드리 매출, 파운드리 제일 중요한 건 삼성전자는, 어, 메모리와 파운드리, 이 파운드리 전망이 이천이십이 년까지지만 내년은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은 상당히 유의미한 시장 점유율을 아마 달성을 할 거라는 그런, 어, 전문가들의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, 물론 메모리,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 매출 전망만 보더라도 계속해서 우상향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올해 어느 지점에서 또 뭐 내년에 대해서 뭐 우려가 나오니 안 나오니 이런 얘기 여러분, 자, 이 그래프만 보고도 답은 다 나왔죠.
자, 일단 증권가에서 여러분 반도체 그 메모리 이 가락, 가격 하락 사이클이죠. 이게 당초 우려보다 뭐 솔직히 빨리 지나갈 거라는 거 여러분 우리들도 뭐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. 그런데 올해 일 분기 이걸 저점으로 해서 삼성전자 실적이 아마 본격적으로 아마 반등에 나서지 않을까 그렇게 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일단 웬만한 리스크는 여러분 지금 선반영됐다 못해 확실히 선반영은 됐습니다. 지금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도저히 지금 힘을 못 발휘하는 거 보면 <laughs> 저도 솔직히 욕이 나올 정도입니다. 자, 그런데 올해 일 분기까지 메모리 반도체 가격 추가 하락은 어느 정도 뭐, 뭐 그렇게 외부적인 요인 때문에 좀 추가 하락은 할 수 있겠지만 물론 코로나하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은 있습니다. 자, 그건 여러분 결코 일시적인 상황이지 길게 가진 않는다. 어, 그리고 여러분 더해서 뭐 중국 시한 봉쇄 이것도 올해 일 분기 어떻게 보면 가격 협상과 관련해서는 상당히 긍정적인 요소로 아마 받아들일 것 같아요. 일단 삼성전자 실적 개선도 어, 올해 일 분기 본격화될 걸로 지금 보고 있고, 어, 그 중에서는 제일 짭짤한 게 파운드리가 본격적으로 성장한다는 겁니다. 제가 뭐 메모리와 관련해서는 여러분 수도 없이 얘기를 드렸지만 메모리 반등하고 함께 분명히 파운드리 사업이 상당히 유의미한 시장 점유율이 아마 예상이 됩니다. 일단 이천이십삼 년이 아마 핵심적인 어, 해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, 그 주-, 투자 업계에서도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게 최근에 그 high-end system on chip이죠. System on chip. 이 fabless들도 어떻게 보면 경쟁이 상당히 심화되고 있고, 그리고 글로벌 빅 테크 업체들 얘네들이 반도체 내재화 이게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걸 토대로 보면 삼성전자 설비하고 공정기술 투자 규모도 어느 정도 고려한다면 이천이십삼 년 바로 내년입니다. 또 뭐 어디서 얘기 나오겠죠. 내년에 뭐가 어떤 얘기, 뭐 여러분 택도 없는 소리고, 일단 이천이십삼 년에 의미 있는 시장 점유율도, 어, 파운드리에서 기대가 됩니다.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이 파운드리에서 삼성전자가, 어, 투자자들로부터 어느 정도 기대감, 거기에 대한 실질적인 성장세가 나타난다면 뭐 삼성전자 여러분 주가 하방은 상당히 지지가 될 겁니다. 자, 그리고 삼성전자 메모리 사업에서도, 어, 지금 최근에 기류가 보면 이 물량, 물량으로 퍼붓는 게 아니라 물량 대신 이 가격, 가격 메리트 위주로, 어, 방향을 아마 선회를 했다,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. 그러니까 뭐 대규모 물량보다는 이 실질적인 가격, 가격 메리트로, 어, 어느 정도, 어, 방향을 잡고 있는 거 아니냐, 이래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삼성전자가 여러분 전략적인 목표는, 어, 한마디로 파운드리 성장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파운드리에서 아마 TSMC하고 어느 정도 비슷한, 아예 똑같은 마진율보다는 여러분 어느 정도까지는 마진이 좀 비슷한 위치까지만 올라간다면 올해부터 삼성전자가, 어, 투자가 가장 많은 곳이 D램, 낸드 이 메모리가 아니라 파운드리입니다. 올해부터. 그러니까 이만한 막대한 투자를 위해서라도 아마 이 D램에서 상, 상당히 이 고부가 이 가격 위주의 방향으로 선회를 하면서 절대적으로 여기서, 어, 어느 정도 수익이 나온다면 이 파운드리 여기서 본격적인 투자와 그리고 내년이면 이천이십삼 년 공정과 이 설비에 대한, 어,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타난다면 시장 점유율까지도 덩달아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최고의 해가 되지 않을까, 그래 생각을 해보고, 어, 그 뒤에 또 그거는 제가 내일 여러분하고 한번 말씀을 드릴 테지만 일단 내년, 내후년 계속해서 여러분 좋은 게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뭐 전문가들도 지금 뭐, 어, 투자의 가장 적기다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는 거 보면 지금 뭐 일주일, 이주일 여러분 뭐 길면 뭐 일 분기도 수 있겠지만 일단 일월, 어, 기간 조정은 어느 정도 여러분이 감안을 하시고 어느 정도 대응을 해 나간다면 그렇게도, 어, 악재는 아니다. 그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오늘 고생 많으셨고, 음, 내일 다시 한번 또 멋진 영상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